삼십 년 방귀 십 일 만에 해결하고 변비 탈출하기.
안녕하세요. 저는 오랫동안 장 건강 문제로 고생했어요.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들다 보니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었는데 인체에 중요한 것은 장 건강이 최우선인 것 같아요. 젊어서부터 감기, 두통, 변비, 설사 등 약을 달고 살아왔는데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것은 방귀였어요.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죠. 방귀와 같은 장내 가스 문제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장 건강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맞아요. 음식 먹고 난 후 또는 물을 마신 후에도 장에서 가스가 발생하여 주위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해서 방귀를 참았다가 밖에 가서 내뿜고 돌아오곤 했어요. 그래도 장에 가스는 수시로 발생했고 지인들 만나기도 거북했어요. 유산균도 수없이 먹어봤지만 가스 제거는 되지 않았어요.
방귀와 가스 문제는 장내 환경의 불균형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예요. 변비가 있으셨다고 했는데 변비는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을 깨뜨려 장 건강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어요. 장의 융모에 붙어있는 숙변은 부패되고 굳으며 심한 냄새를 유발하고 장의 기능을 떨어뜨리죠.
맞습니다. 그리고 숙변이 장에 오래 남으면 장내 환경을 더욱 악화시켜 소화장애와 면역력 저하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장벽이 손상되어 독소와 소화되지 않은 음식 입자가 혈류로 들어가 전신적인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이야기네요. 저는 얼마 전에 우연히 인터넷 검색하다가 효소담은 문구를 보고 들어가 보았는데 나와 비슷한 증상을 겪고 있는 글을 보았어요. 혹시나 해서 효소담은 선생님께 문자를 전송해서 보내준 생강효소를 열흘 전부터 복용하였는데 내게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효소가 도움이 되셨군요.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장에서 발효되면 많은 양의 가스가 생성되는데 효소는 이런 소화 과정을 도와 가스 생성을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어요.
맞아요. 효소 복용 후 장에 가스도 많이 줄어들고 사회생활을 해도 장 가스에 대한 지장이 없게 되었어요. 효소담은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 건강이 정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깨지면 유해균이 많아지고 이로 인해 가스가 과도하게 생성됩니다. 자주 방귀가 나온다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장의 염증 질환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어요. 또한 스트레스는 장의 운동을 둔화시키고 장내 가스를 증가시킬 수 있는데 이는 스트레스가 위장관의 신경계를 직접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변비가 오래 지속되면 장 내벽이 약해져 장 누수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피부 염증과 같은 다양한 만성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후기자님처럼 효소를 통해 장 건강을 회복하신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효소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되찾게 하고 소화를 촉진해 방귀와 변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는 것 같아요.
정말 그래요. 이제는 장 건강의 중요성을 더 깊이 깨닫게 되었어요. 건강을 위해 인체가 보내는 신호는 어느 것 하나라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방귀와 가스는 무엇보다 중요하며 평생 주의하고 관찰하여 건강의 지표로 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장 건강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죠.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장의 작은 이상 증상에 귀를 기울이고 올바른 해결책을 찾는 것이 건강한 삶의 첫걸음이라는 점입니다. 후기자님처럼 효소를 통한 근본적인 관리로 방귀와 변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장 건강을 우선시하는 생활 습관을 가져보세요.
개발자로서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나요?
그러며 장 건강은 건강이 무너지는 마지막까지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방귀는 가장 먼저 신체의 위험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러므로 방귀가 반복되고 냄새가 심하다면 바로 생강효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방귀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은 많지만 방귀를 컨트롤할 수 있는 제품은 단 한 가지도 없는 실정입니다. 그것이 효소담은이 노력한 결과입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변비 설사 교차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